어, 통나무. 때려! 와! 오, 통나무. 때려라! 아. 형, 뭐, 커트쟁이네. 와. 와! 저 친구들도 다 잘했을 수도 있다. 오!
아, 까비! 다니까. 님이 이쪽에 뛰면 별로 안 힘들지 않나 이러잖아. <laughs> 아, 토할 것 같다. 어. 와우.
나도 희한하게 저 사이드 가면 나오기가 싫더라. 씨.
아니, 저 미끌러
아니 아니.
해결. 와! 오! 오! 와.
라면 났나? 아니, 근데 거의 다 지어졌다. 다행이다.
존나 민폐다 그 사람.
아,
네, 개정색했거든.
바로!
와!
성구 창 따라가 따라가.
아! 중앙에 넣어주니까 보고 준 거야?
니 보고 있었다.
오, 혁준!
너희는 너희는 이제 너희는 기본기 안 한다 이거 솔직히 말해서. 다 기, 기술적이고 전술적인 거 하잖아.
재훈이 과연 어떻게 할 건가? 와. 아. 야, 민수, 저 오십구 번이 네 같이 일하는 사람이야? 오십구 번이 같이 일하는 동생이야? 똑같이 하면 진짜 씨, 나, 근데, 근데.
못 넣었다. 들어갔나? 맞는 것 같은데.
취미반이니까 더 쉽게 생각하잖아. 근데 나는 내가 잘못했거든.
정확하잖아요.
한 시간, 아니 애들은 게임이 더 좋다고 하지.
그죠, 그죠.
근데 내가
덩치 큰 사람은 없는데? 선, 선수 출신?
못하는 애들 아니고서야 비슷비슷하면 가운데 넣기 힘들어. 오, 좋네.
그러니까 이게 좀 좁은 구장은 괜찮은데 형빈이가 양산처럼 크면은 백 안 되는 게 크니까. 됐다, 내줘라.
어, 좋았다. 때리자.
때려야 된다.
오!
형, 형 도와줘. 와, good 패스.
좋아. 그거다. 와! 오!